다이어트 초반에 2kg 쭉 빠지고 멈췄나요? 진짜 살은 지금부터 빠지는 겁니다. 몸무게 그대로인데 살 빠지고 있다는 증거 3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얼굴살이 먼저 빠진다. 얼굴살이 빠지기 시작했다면 성공 신호. 얼굴 지방은 입자가 작아서 몸에서 가장 먼저 티가 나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. 둘째, 입던 옷이 헐렁해진다. 몸무게 보다 옷을 믿으세요. 매일 체중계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눈바디용 옷을 정해서 한 달마다 입어보세요. 가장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셋째, 나도 모르게 자세가 좋아진다. 뒷목살과 뱃살이 빠지면 목과 허리의 커브가 살아나면서 통증이 줄고 자세까지 교정되는 일석이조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체중계 숫자에 속지 마세요. 이 세 가지 신호가 진짜입니다.